성격 장애에 관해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행은 유순근 교수입니다. 오늘의 방송 순서는 주제 소개, 도입 사례, 성격 장애 특징과 원인, 증상, 진단과 치료, 요약 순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반사회적 성격장애, 반사회적 성격장애가 되겠습니다. 반사회적 성격장애를 설명하기 전에 드라마에서 나온 사건을 가지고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드라마는 동백꽃 필 무렵, 동백꽃 필 무렵입니다. 케이비에스 이티비 동백꽃 필 무렵 머니투데이 이천십구 년 시월 십육일자 보도 내용입니다. 강종렬은 동백에게 미국 유학을 권했습니다. 동백은 승승장구하던 강종렬이 임신을 걱정하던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실망한 동백은 임신 사실을 숨긴 채 그를 떠났던 것입니다. 이에 동백은 하찮은 사람이 되느니 불편한 사람이 되겠다며 결심했다. 이에 너는 나를 매번 정신 차리게 한다. 너 덕분에 용식씨 같은 좋은 사람을 알아봤다. 도망치는 사람에게 비상구는 없다. 난 다시는 도망 안 간다. 그러니까 까불지 말라. 라며 시원하게 선언했습니다. 동백은 황용식에게 향했습니다. 그녀는 그동안 내가 그냥 만만했던 거다. 그래서 까불지 말라고 하는 거다. 내가 왜 도망을 가냐? 옹산에 남을 것을 전했습니다. 기뻐하던 황용식은 동백과 키스를 했습니다. 한편 황용식은 과거 까불던 사건이 일어난 장소의 씨씨티비를 보던 중 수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가게를 뺀 지 한참 된 곳에서 창문이 열렸다가 닫힌 것. 황용식은 곧장 현장으로 가 건물주의 전화번호를 수배했습니다. 이에 황용식은 순회를 돌던 중 수상한 고양이 밥을 발견했습니다. 변 소장, 요새 캣맘이 많다고 말했지만 황용식은 이 골목에 아무도 안 살지 않느냐, 누가 주는 거지 라며 의문을 품었습니다. 두 사람은 얼마 전 불이 난 필구의 학교 체육실을 조사했습니다. 황용식은 방화를 의심했습니다. 변 소장은 방화면 경제적 방화, 범행은 배방화, 복수 때문에 저지른 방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황용식은 아니다, 하나 더 있다. 반사회적 성격장애 방화.
사이코패스 특징이다 며 방화범의 정체를 까불이로 의심했습니다. 방송 말미에 까불이가 등장했습니다. 그는 동백을 보며 진짜 짜증난다고 중얼거렸다. 반면 동백은 그를 보며 반갑게 맞아 궁금증을 자아냈다. 반사회적 인격 성향을 언급할 때 흔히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를 생각합니다. 사이코패스는 선천적으로 충동적이고 두려움을 느끼지 못하는 기질로 태어나 반사회적 행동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타인의 고통과 슬픔에 공감하지 못하고 잘못에 대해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소시오패스는 사회를 뜻하는 소시오와 병리 상태를 의미하는 패스의 합성어로 정상인의 기질로 태어나지만 유년기 시절이나 사회생활 중 결핍 요인에 의해 성격 장애를 갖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반사회적 성격 장애는 타인의 권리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침해하며 반복적으로 범법행위나 거짓말, 사기성, 공격성, 무책임성을 보이는 성격장애의 한 유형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무책임성을 보이는 성격장애이죠. 이들은 옳고 그름을 고려하지 않으며 다른 사람들의 권리와 감정을 무시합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을 가혹하게 또는 냉담한 무관심으로 적대감을 갖고 조종하거나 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죄책감이나 후회를 나타내지 않고 사회의 법과 규범에 자주 대립합니다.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 모두 반사회적 성격장애를 지닌 인물을 지칭하는 용어이죠. 이 사이코패스는 유전적 요인으로 인해 발생하는 선천적인 것으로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지 못하며 법적, 윤리적 개념이 형성되지 않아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못합니다. 반면에 소시오패스는 후천적인 영향으로 나타나며 나쁜 행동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서슴없이 잘못된 행동을 합니다. 반사회적 성격장애의 특징으로는 지속적인 거짓말 또는 절도, 반복적인 구속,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는 경향, 공격적이거나 폭력적인 행동, 불안정한 직업의 역사, 흔들리거나 우울한 기분이 지속된다. 위험이나 흥분을 감수한다. 자신이나 타인의 안전을 무시한다. 행동장애의 역사, 양심의 가책이 없다. 표면적인 매력 또는 재치가 있다. 충동성향, 권리감에 집착한다. 우정 또는 건강한 관계 발전이 어렵다. 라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질환의 정확한 원인은 다른 성격 장애와 마찬가지로 알려져 있지 않지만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이 모두 관련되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반사회적 행동의 발생률이 반사회적 생물학적 부모를 가진 사람에게서 더 높게 나타나기 때문에 유전적인 요인이 의심이 됩니다. 유전자는 반사회적 성격 장애에 취약하게 만들 수 있으며 삶의 상황에 따라서 발달이 촉발될 수가 있습니다. 뇌 기능 발달 과정에서 뇌의 기능의 변화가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임신 중 흡연과 비정상적인 뇌 기능을 포함하여 장애의 역할을 증가시킬 수 있는 여러 요인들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아동학대 및 방치는 발병과 관련이 있습니다. 혼란스럽고 무시당하는 가정에서 자란 어린이들은 엄격한 훈육, 자기 통제, 다른 사람에 대한 공감을 키울 기회가 거의 없지요. 증상 및 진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반사회적 성격장애는 종종 어린 시절에 시작이 됩니다. 어린이로서, 어린이로서 이 질환을 앓는 사람들은 폭력적인 분노를 자주 겪으며 동물에게 잔인하며 동료들에 의해 괴롭힘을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성인으로서 장애는 고통받는 사람과 개인과 접촉하는 사람들 모두에게 파괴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위험을 감수하는 행동, 위험한 행동, 범죄 행위에 더 쉽게 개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종종 양심이 없는 것으로 묘사되며 그들이 유해한 행동에 대해 후회를 느끼지 않습니다. 반사회적 성격장애는 여성보다 남성에게서 훨씬 흔합니다. 이러한 성격장애는 십오 세 이후에 시작이 되죠. 반사회적 성격장애는 다른 사람들의 권리와 감정을 무시하는 성격장애이죠. 다음의 항목 중에서 세 개 이상이 십오 세 이후에 지속적으로 나타나면 반사회적 성격장애가 가능성이 큽니다. 구속될 수 있는 행위를 반복적으로 수행하고 사회적 규범을 준수하지 못한다. 개인적인 이익이나 쾌락을 위해 반복적인 거짓말, 가명 사용, 다른 사람을 속이는 사기, 충동성 또는 사전계획 실패, 반복적인 육체적 싸움이나 폭행으로 지적되는 성격과 공격성, 자신이나 타인의 안전에 대한 무모한 무시, 일관된 직업을 지속하지 못하거나 재정적 의무를 지키지 않는 반목적 일관성이 없는 무책임, 자책이 없고 타인에게 상처를 주거나 학대하거나 절도하는 것에 대해 무관심하거나 합리화 등이 진단 기준으로 적용이 되겠습니다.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반사회적 성격장애는 치료하기가 가장 어려운 성격장애 중에 하나가 됩니다. 개인은 거의 스스로 치료를 추구하지 않으며 법원에서 요구할 경우만 치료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반사회적 성격장애에 대한 명확한 치료법은 없습니다. 인지행동치료는 개인이 행동에 대한 통찰력을 얻고 부적절한 사고 패턴을 변화시키는 것을 돕는 데 유용할 수가 있습니다. 심리요법은 적절한 대인관계 기술 및 도덕적 규범을 개발하도록 도울 수가 있습니다. 집단치료와 가족치료가 권장이 됩니다. 집단치료는 일부 개인에게는 덜 위협적일 수 있으며 방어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치료의 특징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개인은 거의 스스로 치료를 추구하지 않는다. 명확한 치료법이 없다. 인지행동치료는 개인이 행동에 대한 통찰력을 얻고 부적절한 사고 패턴을 변화시킨다. 심리요법은 적절한 대인관계 기술 및 도덕적 규범을 개발한다. 집단치료는 일부 개인에게는 덜 위협적일 수 있으며 방어를 줄일 수가 있다. 이와 같이 반사회적 성격장애는 다른 사람들의 권리와 감정을 무시하는 성격장애가 됩니다. 성격장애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번 주제는 경계성 성격장애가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